오늘은 어독신이 타워를 해볼게요. 이걸 제가 제일 싫어하는 첫 번째 게임이거든요. 타워 중에서. 아니면 금보타도 두 번째고요. 이거는 뭐 상관없습니다. 여기든 여기든. 뭐하세요? 아니, 여기로 가요. 저 다시 여기로 왔거든요. 아니, 근데 점프가 안 돼, 잘. 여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둑신이 타워 안 쉬는 분. 저 어둑신이 타워 너무 싫어요. 무서워요. 아는데요? 우선 가볼게요. 안 보여. 뭐야? 뭐야? 아니, 어째. 아니야! 이거 핸드폰으로 해가지고 안 되는 거네, 잘. 태블릿으로 하고 싶었는데 엄마가 태블릿으로 이건 하지 말래요. 태블릿으로 그 핸드폰 쥐기 할 거면 핸드폰 쥐고 해라 라고 해요. 가자! 아! 아! 무서워. 아파요! 아파요! <laughs> 무서워. 죽기 싫어. 너무 무서워. 죽지 마! 아, 아프잖아. 이쪽으로 가야지. <laughs> 무서워. 눈물 착착 났어. 무서워가지고 그런 거예요. 쫄은 것은 아니에요. 밖에서 하고 싶다. 방에서 하니 무섭다, 이걸. 올라가자. 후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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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자. 오케이. 영차, 영차, 영차. 이번에 안 죽고 가봤어요. 지금 저 씻고 와가지고 머리가 다 떴네. 아이, 진짜. 우선 그냥 가볼게요. 아! 아니, 왜 떨어지는 거야 도대체? 우자, 우자, 우자. 친구들에게 이걸 보여주고 싶진 않았지만 어독신이 타워가 제일 구독자가 많을까봐 그걸 한번 해보려고요. 구독자 위해가지고, 친구들 위해가지고 이걸 타워를 한번 해봤어요. 죽을 것 같은데 나 지금? 아, 안돼. 귀신 보이잖아. 그럼 뭐야, 초록색? 에이, 설마.
그거 버그, 야야야야야야야야. 나는 이거 방방이가 아닌 줄 알았는데. 어디야? 안 보여! 살려줘! 살려줘. 살려줘, 안 보여. 앞으로 가면 되나? 이거 빨간색 밟으면 안 될 것 같은데. 누구세요? 노래 틀고 싶대. 아니, 다시. 어? 뭐야, 소리야. 누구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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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라고요? 일단 오늘 여기까지. 다른 게임. 흔한 남매 스테이지가 저가 다 왔었는데 이게 또 업그레이드 됐나봐요. 한번 가볼까요? 아, 왜 이렇게 만든 거야, 설마. 근데 쉽지 않을까? 쉽다고 하면 떨어지던데? 안 떨어지? <laughs> 침대에서 누워서 하니 안 좋네. 아, 하나 마셔요. 말도 안 해주고 가면 어떡해요? 의자.